시연아, 카메라로 좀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카메라로 잡아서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자, 손놀림 하나하나가 지금 예, 움직이고 있는데 저 뒤에서는 잘 안 보이시죠? 지금, 어, 카메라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도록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하나 한 동작이 지금 다도를 위한 어, 하나하나 마음을 잡아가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차를 다도를 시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도를 시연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드립니다.
자, 이 시연된 이 차는 특별한 분들만 먼저 <laughs> 드리도록 그렇게 아마 준비된 대로 아마 가실 것 같습니다.
두 손으로 드시면 돼요.
자, 보시는 가운데 우리 신권사님 잠시 모셔서 어, 이 과정들을 잠시 설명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권사님 잠시 앞으로 오시죠.
네, 지금까지 인성교육을 위해서 이렇게 다도를 가르쳤는데 학생들이 너무 잘 따라줘서 잘하고 있습니다. 인성교육으로서는 백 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변하고 또 요, 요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차와 기도인데 어, 이 행다를 하면서 기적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기 마음의 소원을 어, 하나님 앞에 아뢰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간증도 많이 있는데 지금 시간 관계상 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십이월 들어서면서 학생들이 저에게 성탄, 성탄 축하 행사 때 우리 다도를 꼭 넣어주세요. 하면 안 됩니까? 하면 안 됩니까? 이렇게 해서 이 주를 졸라댔습니다. 네, 이 주를 졸라대서 네, 그러면 그렇게 하자라고 어, 결정을 하고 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였습니다. 어, 다음 다도 시간이 되면 많은 학생들이 또 이렇게 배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기독교의 이런 차 문화가 함께 에, 시작되면서 기독교와 차 어떻게 접목시켜서 어, 기독교 문화가 되도록 할 것인지, 그것이 지금 신권사님께서 하시는 귀한 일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정리하는 가운데 있는데 큰 박수로 한번 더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